로마를 여행하면 고대에 세워진 건물들, 또 중세에 세워진 여러 건물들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 중에 아라파치스 아구스테라고 하는 박물관이 있다 그럽니다. 전 아직 가보지는 못해서 직접 눈으로 보지는 못했는데요. 사진으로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아라파치스 아구스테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요. 이곳은 신전으로도 볼 수 있고 또 여신에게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 만드는 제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여신의 이름은 팍스입니다. 팍스라고 하는 로마의 여신에게 이 제단을 만들어서 제물을 드렸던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가 어느 때냐? 기원전 8년, 예수님께서 오시기 얼마 되지 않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곧 오시게 될 텐데, 기원전 9년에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로마 황제의 업적을 찬양하기 위해서 이 제단을 쌓게 되죠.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는 부조가 있고, 그리고 그곳에서 소위 말하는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로마의 평화가 선언이 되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이제 로마는 200년 동안 아주 행복하게 지냅니다. 200년 동안 태평성대를 누리면서 전쟁이 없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지내는 그런 기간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와 같은 일이 있기 위해서 또 이와 같은 자기의 삶이 평화의 시대라는 것을 선언하기 위해서 하나 한 것이 있습니다. 이 옥타비아누스를 신격화하는 겁니다. 신의 아들, 또 평화의 왕, 전능자, 이렇게 부르기를 시작합니다. 이 옥타비아누스를. 그리고 그를 존엄자라고 하는 뜻의 아우구스투스, 이런 말을 이제 호칭으로 붙이게 되죠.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실 당시에 전 세계적으로 호적을 하라고 말한 누가복음 2장 1장에 나오는 아구스도가 되겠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 시저 아우구스티누스가 바로 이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평화가 선포되고, 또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비교적 그 전 시대보다는 잘 사는 것 같아 보입니다만, 그러나 역사가들은 다른 평가를 함께 내리고 있습니다. 이 평화는 로마인에게만 해당되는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로마인 중에서 시민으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에게만 내려지는 평화입니다. 가끔 여러분, 우리 인류의 문명, 인류의 역사를 보면서 과거 역사에 대한 아주 찬란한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아주 냉정한 평가를 할 때가 여러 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리스 문화를 이야기할 때, 그리스 사회를 볼 때 민주주의의 시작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나 거기서 말하는 민주, 국민은 누굽니까? 시민에 속합니다. 귀족에 속합니다. 잘 사는 자들에게 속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민주주의가 해당이 되겠습니다만, 종이나 끌려온 사람이나 아니면은 가난한 자에게 있어서는 민주, 자신의 주권을 말하거나 자신의 주권을 주장할 만한 권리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게 민주주의인가요? 그것이 진정한 평화인가요? 팍스 로마나, 많은 이탈리안뿐만 아니라 이 서구 문화에서 자랑하는 그 팍스 로마나가 정말 진정한 평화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십니다. 이 아구스투스가 이곳에서 신격화된 이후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참 초라하죠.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그 주변의 환경은 너무나 열악했습니다. 여러분은 호텔을 적어도 몇 개 이상 별을 받아야 되죠? 여러분이 어디 여행하실 때 3스타 이상입니까? 아니면 5스타 이상입니까? 예수님이 묵으셨던 곳은 별 하나도 없는, one star도 없는, 반쪽짜리 아니면 그것도 없는 싸구려 여인숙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곳에도 방이 없어가지고 가축들이 지내는 이 마구간으로 예수님이 가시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누우실 곳도 없어서 구유에, 우리가 흔히 말구유다 그렇게 부릅니다만 말이 있었는지 양이 있었는지 아니면 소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구유에 예수님께서 누우시게 되죠. 사진 하나 보실까요? 어떤 분이 이런 사진을 찍어놓고 Away in a manger, Jesus하고 맨 밑에 뭐라고 써놨죠? King size bed. 예, 인류 최초의 king size bed다. 인류 최초의 왕이 모셔진 그러한 베드다, 이런 말을 합니다만, 이렇게 좋은 설명을 갖다 붙인다 하더라도 분명히 이 침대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그 모습은 아우구스투스와 너무 비교가 됩니다. 예수님에게는 대리석으로 치장된 부조가 있지도 않았고, 또 황금 옷을 입지도 못했고, 황금으로 만들어진 왕관도 쓰지 못하신 채로 태어나셨죠.
예수님께 찾아온 사람들은 더 참혹합니다. 첫 번째는 이방인들이죠. 동방 박사라고 우리 흔히 말합니다만 PhD 학위를 가지고 있었으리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과학자였을 것이고 또 종교가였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성경학자들 또 많은 고고학자들은 이란에서 온 사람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만 그건 추측일 뿐이고요. 확실한 것은 그 사람들은 모두 이방인들입니다. 유대인과 상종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남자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매우 엄격한 율법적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거룩하게 유지해야 하고 8일이 되는 날 반드시 할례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8일 할례를 놓치게 되면 순수한 유대인이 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대 엄마에게서 태어나지 않고는 또 8일 만에 할례를 받지 못하고는 순수한 유대인이 될 수 없지요. 그런데 태어나던 그날 밤 이방인이 찾아오다니요. 이방인과 함께 만나다니요. 이방인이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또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시고 인류를 구원하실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데 초청되다니요. 매우 놀라운 일이죠. 또 다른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누굽니까? 목자들입니다. 목동들입니다. 이 사람들 행색을 상상해보면 형편없었을 것이라는 걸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 양치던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밖에서 잠자던 사람들입니다. 양과 함께 뒹굴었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그의 옷은 더러워졌을 것이고 그의 손은 씻지도 못했을 것이지요. 베들레헴에 무슨 물이 있겠습니까? 그 밤에 물은 또 어떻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더러운 손, 더러운 옷, 냄새나는 입, 그대로 만왕의 왕이신 예수를 찾아왔죠. 그런데요, 이들의 행색은 너무나 초라하고 이들의 모습 속에서는 어떠한 거룩함이나 어떠한 긍정적 의미를 발견할 수 없었지만 이들이 보고 들은 것만큼은 너무나 놀랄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땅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들, 초대받은 이 사람들은 땅의 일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정치적인 환경이 어떻다, 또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기대는 어떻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하늘에 대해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요, 자기가 집에서 있을 때, 자기들이 고향에 있을 때 큰 별을 보고 여기까지 왔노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은요, 하늘에 있는 천군과 천사를 보았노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천군과 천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모두 천사예요. 그런데 하는 역할이 다른 거예요. 천군은 the host of the heaven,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을 지키는 군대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잠을 자고 있는데 천사의 목소리를 듣고 깨어나 보니까 하늘 가득히 하나님의 천군이 무장을 한 채로 하늘과 땅과 그 하늘과 땅 너머에 있는 세계를 지키는 그 위엄의 모습 그대로 하늘을 꽉 채운 겁니다. 그리고는 또 다른 천사들이, 여기서 말하는 천사는 성가대 역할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하나님이 주시는 뜻을 땅에 선포하는 그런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천사들인데 그 천사들이 노래하길 시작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는 간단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줄여서 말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땅에 평화. 예수님의 이 평화에 대한 선포, 이것은 이제 예수님이 하실 일을 말하고, 또 팍스 로마나에 길들여져 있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 예수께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하실지, 어떠한 평화를 만들어 가실지 선포하는 그러한 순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정복자의 평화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로마의 평화가 아닙니다. 로마의 평화는 남의 피를 대가로 내가 평안한 겁니다. 내 원수를 짓밟아서 얻는 평화입니다. 나를 미워하고 나도 미워하는 사람을 내 앞에서 제거함으로 말미암아 얻는 평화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평화는 다릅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 누릴 수 있는 평화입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다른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으로 만들어내는 평화입니다. 여러분 삶에도 그러한 갈등이 있습니까? 저 사람만 없으면 좋을 텐데, 내가 세상 사람들은 다 사랑하는데 저 사람만 없으면 좋을 텐데, 그 사람만 없으면 얼마나 내가 평화로울까, 내 삶이 얼마나 풍족할까, 내가 두 다리 쫙 뻗고 잘 텐데 왜 그 사람은 나를 떠나지도 않고 왜 내 옆에서 자는 걸까? 이런 생각 가지신 분은 혹시 안 계십니까? 아니면 뭐 건너방에 잘 수도 있겠죠. <laughs> 그 사람이 없어지면 평화가 있습니까? 그 사람이 없어진 상태를 평화라고 부릅니까? 아니에요. 그것을 평화라고 부른다 치더라도 적어도 분명한 한 가지, 예수님의 평화는 아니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원수가 있을 때, 너를 핍박하는 자가 있을 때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축복은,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몇 사람이 아니라 모든 자에게 있어야 함을 예수께서 말씀하셨고 그대로 보여주셨죠.
예수님의 평화는 단순히 우리 사람들끼리 누리는 평화가 아닙니다. 단순히 먹고 살고 그저 내 등을 아니면 내 머리를 쉴 수 있는 그런 것이 확보되면 얻을 수 있는 평화가 아닙니다. 이 천사들의 찬양의 가사는 두 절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땅의 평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평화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늘을 지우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지워내고 사람들끼리 평화로우려고 합니다. 우리들끼리, 죄인인 우리들끼리 우리의 죄를 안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적당히 외면하면서, 적당히 거리를 두면서 적당히 만들어내는 평화를 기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평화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바벨탑을 세웠죠. 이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우리의 이름을 높이자. 하나님은 허무셨습니다. 사람들, 위대한 유적들 여러분이 떠올려 보시면 아주 아름답고 대단하고 또 인간의 업적을 길이 찬양할 수 있는 미라클이라고 부를 수 있는 수많은 건물들이 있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있던가요? 여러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보면 매우 놀라운 사실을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덤들이 없다는 겁니다. 기독교에는 무덤이 없습니다. 모세는 무덤이 없습니다. 나중에 관광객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여기가 무덤일 거라고 주장을 합니다만 무덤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난 곳도 정확하게 모르고 어디에서 돌아가셨는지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무덤이요, monument요, 기념비요, 기독교는 그런 걸 세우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영광이 있는데 왜 믿음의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과거의 업적을 찬양하기 위해서 건물을 만듭니까? 그것은 기독교의 방식이 아닙니다. 때로 교육을 위해서 기도하겠죠. 교육을 위해서. 우리 전 세대의 아름다운 신앙의 일들을 후세대가 알고 하나님을 더 믿으며 하나님께 더 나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자리를 만들어 놓기 위한 문화나 언어나 찬양이나 또 수많은 것들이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없는 문화를 기독교는 찬양하는 법이 없죠. 예수님의 평화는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영광과 함께 주어지는 것이지 사람들의 힘만으로 건설되는 평화가 아닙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셨을 때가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입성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게 되는데 그때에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한 본문이 누가복음 19장 41절과 42절입니다. 말씀을 좀 같이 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오사 예수님이 우셨다 돼 있죠? 여기서 말하는 울다라고 하는 단어는 어깨를 들썩거리며 참을 수 없을 정도의 통곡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통곡하셨어요. 왜 통곡하셨죠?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루살렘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겁니까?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으면 좋을 텐데. 예루살렘 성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스스로 평화롭다, 스스로 잘 지낸다, 먹고 살만하다, 로마가 우리를 도와준다, 세금 많이 걷힌다, 물가 잡혔다, 살만하다, 평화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66년, 기원 후 66년에 전쟁이 벌어지고 70년에 유다라고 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국가가 지구상에서 사라지죠. 그리고는 1900년 동안 유대인은 온 세계를 떠돌아다닙니다. 언어를 잃어버립니다. 민족은 있지만 국가가 존재하지를 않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죠. 예수님은 그걸 너무 잘 아셨어요. 사람들끼리 만들어 놓은 평화, 사람들끼리 주장하는 그와 같은 평화, 그 중에서도 강력한 힘을 가진 어떠한 존재에 의해서 굴복되어져 누리는 평화는 평화가 아님을 선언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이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했고 자기들이 누리는 것이 평화고 행복이고 만족인 줄 알면서 살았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결론을 좀 내려보죠. 오늘 말씀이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슨 의미를 주는가? 두 가지 말씀을 드리죠. 첫 번째는 우리도 가짜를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진짜 평화가 무엇인지 가짜 평화가 무엇인지 잘 분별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진짜 평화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평화는 사랑으로 만드는 평화, 자신의 희생으로 만들어내는 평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평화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여러분 오늘 주보에 주보 속지를 나눠드렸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핍박을 받는 50개의 국가를 오픈 도어즈라고 하는 선교회가 선정을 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1위가 북한입니다. 참 우리 한국, 북한 뭐 좋은 것도 1등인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1등인 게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북한, 2위가 소말리아, 3위가 이라크, 네 번째가 시리아, 다섯 번째가 아프가니스탄. 소위 말해서 평화가 파괴되고 평화가 사라지고 평화가 재건되어져야 하는 그러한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페이퍼의 중간 정도, 첫 페이지의 중간 정도 보시면 특별히 최상위 10개국이 왜 문제인가를 말하면서 두 개의 내용이 나옵니다. 첫째는 이슬람 극단주의, IS, 또 ISIS라고 말하죠. 또 이슬람 극단주의뿐만 아니라 독재주의 편집증, 다시 말해서 강력한 독재자에 의해서 그 독재에 반발하고 자유와 평등과 박애를 말하는 사람들이 무차별하게 죽고 있음을 지금 조사해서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이 페이퍼를 보면 우리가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팍스 로마나는 아직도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지우면서 또 사람들끼리 강력한 독재자에 의해서 만들어내는 평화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특성, 어떤 한 모든 것이 그런 것은 아니겠습니다만 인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흥미로운 사실은 이와 같은 핍박에 있는 곳의 크리스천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평화를 잃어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살면서 난민으로 쫓겨나고 고문을 당하고 생명을 잃어버리고 자기의 자녀들, 자기의 부모를 잃어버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축복하면서 우리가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하겠습니다.